안녕하세요. 토토하루의 토토입니다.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일을 말씀드리려고 해요. 사실 돼지 저금통에 돈을 모으고 있었어요. 100원짜리, 500원짜리 동전을 모으고 있었는데 그래서 4만 원이라는 돈이 모아졌어요. 그래서 어느 날 친구가 불러서 같이 놀자, 집에서 같이 놀자 해가지고 돼지를 다 털었어. <laughs> 다 털어가지고 4만 원을 모조리 다 털어가지고 집에 갔더니 가족들이 놀라면서 한 말이 삼촌인가 모르겠는데 하더라고요. 지금 돼지가 화가 났다고. 왜 화가 났냐면요. 줬는 돈을 도로 뺏어가서 지금 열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돼지야 미안해. 다음에는 더 많이 돈 저축할게. 돈 많이 넣어줄게. 100원짜리 500원짜리. 근데 그게 그날이 언제가 될지 나도 잘은 확신은 못하겠어.